군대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군대가 과연 안전한 곳인가요? 강제추행은요, 그냥 일상 다반사입니다. 갑자기 자기 버지, 바지를 벗고 성기를 노출했다는 거예요. 나 때는 말이지. 그건 이제 버리시고요. 제가 수치로 말씀을 드릴게요. 아무도 안 알려줘요. 왜? 알면 피곤하니까. 아니, 군대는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끝이에요. 손절하는 거예요. 근데 이미 뭐예요? 때는 늦었다. 군대는 게임의 룰이 바뀌는 곳이에요. 간부가 나를 지켜주나요? 누가 나를 지켜주죠? 내가 모르는데? 조직 생활이 뭔지도 모르는데 그냥 공부만 하다가 학생인 상태에서 군에 갔어. 근데 그 완전 철저한 계급사회 조직 문화에서 예비 군인학교를 설립했습니다. 군대가 진짜 어떤 곳인지 알려드릴 거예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드릴 거냐면요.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군대 얘기를 드리려고 해요. 자, 여러분, 대한민국 성인 남자는요, 신체적, 정신적으로 건강한 성인 남자는 군대를 가죠. 자, 근데 군대가 과연 안전한 곳인가요? 우리가 군대 많이 좋아졌다고 하잖아요. 어, 누구 기준으로 좋아졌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뭐가 좋아졌다는 건지 알 수 없지만 군대 많이 좋아졌다고 하는데 군대가 과연 안전한 곳인가요? 제가 여러분, 여러분 아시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십사 년 동안요, 군에서 봉직을 하지 않았습니까? 군 법무관으로, 육군 군 법무관으로 군에서 십사 년 동안 있으면서 하는 일이 뭐예요? 대부분이 사건 사고를 다루잖아요. 뭐 검찰, 검찰 법무실장 하면서 검찰하고 법원을 아우르면서 실장이니까, 그러면서 이제 여러 가지 간부 사건은 말할 것도 없고 병사들 사건은 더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뭐 폭언, 가혹행위, 성추행, 강제추행 그런 것도 있죠. 동성애 말고요. 합의하에 하는 동성애 말고 남자와 남자끼리 하는 강제추행도 비일비재합니다. 그 법무참모를 하면요, 법무참모나 검찰관을 하면은요, 이제 속보라는 게 있어요. 검찰 속보가 있어서 그 주요 사건 사고를 매일 아침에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전 군의 사건 사고를. 육군 사건은 전군 사건에서 중요 사건이 속보로 매일 올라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강제추행은요, 그냥 일상 다반사입니다. 그냥 물론 이제 전군에 있는 거를 취합하니까 많겠지만 도대체 어떤 점에서 군대가 좋아졌다는 것인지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모든 수치가 다 말을 해줘요. 자, 아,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이제 속보가 오면요, 이제 본단 말이에요. 그 이제 계급, 피해자, 가해자, 그리고 행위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아침부터 이제 그런 걸 보는 거죠. 그런 강제추행 행위, 적나라한 행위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예를 들면 뭐 뉴스에 난 것만 볼까요, 여러분? 뉴스에 난 것만 볼게요. 이거는 이천십오 년 사건이었어요. 인천지법에서 난 판례인데요. 후임병에게 성기를 노출한 선임병 영창 징계 처분 받았다는 내용이에요. 어떻게 했냐면요, A 상병은 흡연을 위해 중대 복도를 지나가던 중 부대 생활관에서 동료와 대화를 나누고 있던 비 일병에게 자신의 성기를 노출하는 행동을 했다. 이거예요. 아니 그냥 느닷없이요. 느닷없이 복도에서, 중대 복도에서 얘기하고 있는데 자기 후임인 거죠. 일병. 일병이 자기 후임이 혼자 있었던 것도 아니고 동료랑 얘기하고 있는데 뭐 일병이었겠죠. 똑같은. 그러니까 상병이 지나가다가 갑자기 자기 버지, 바지를 벗고 성기를 노출했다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걸로 영창 받았어요. 이거 영창, 영창이면 가볍게 받은 거죠. 그런 사건도 있죠. 그러면 이런 일은 굉장히, 이건 굉장히 수위가 낮은 거고요. 실제 막 그런 행위들이 있죠. 그래서 군대가 안전하지 않다. 도대체 그러니까 여러분 그 나땐 말하는, 나땐 말이야. 그건 버리십시오. 아저씨들이 얘기하는 그런 나 때는 말이지 그건 이제 버리시고요. 제가 수치로 말씀을 드릴게요. 군대가 얼마나 위험한 곳이냐. 어, 이거는, 어, 국방부 통계에 의하면요. 매년 이십육만 명이 현역병으로 입영을 합니다. 근데 거기에서 현역병 중에서요. 사천팔백십육 명이 형사 입건이 돼요. 그러니까 형사 가해자가 된다는 거예요. 군형법이 적용되잖아요. 형사 가해자가 돼요. 그리고 오만 명이, 오만 천백오십칠 명이 징계 처분을 받아요. 그리고 삼만 구천십오 명이 군병원 정신과 진료를 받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안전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내 권리는 이제 내가 지켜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요. 뭐예요? 법률의 부지는 용서받지 못해요. 그리고 권리 위에 잠자는 자는 보호하지 않아요, 법이. 그럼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알려줘요? 누가 알려주나요? 아무도 안 알려줘요. 왜? 알면 피곤하니까. 아니, 간부들도 솔직히 힘들거든요. 일이 많단 말이에요. 근데 병사들이 자기 주장을 하기 시작해. 자기의 권리를 찾아, 자기의 인권을 찾아. 그럼 얼마나 업무가 많겠어요. 폭주하잖아요. 그러니까 모르는 게 좋아요. 모르고 지나가는 게 제일 좋아. 권리, 권리가 있는데 그것을 다투려면은 기간이 있잖아요. 그 기간 안에 다퉈야 되고, 그러니까 사고는요, 초기에 대응하는 거예요. 초기에 대응하지 않으면 이미 늦어요. 그러니까 얘가 모르는 게 좋죠. 그래야지 시간이 지나 흐르고 사건이 그냥 그렇게 확정되는 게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알려주지 않습니다. 여러분 권리는 여러분이 찾으셔야 돼요. 그리고 특히 요즘은 뭐예요? 나의 건강권 있죠. 군대에 가서 어디 외관상 보이는 어디가 다쳐, 어디 부러졌어. 그런 거는 괜찮아요. 그런 거는 뭐 치료받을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내면적으로 아파. 아니면은 정신적인 고통, 그러니까 정신 건강상 이상이 생겨. 그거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런 상태로 제대까지 해. 전역해. 이제 전역을 하면 군대에서 완전, 군대는 아무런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끝이에요. 손절하는 거예요. 군대, 군 복무 중에 다쳐도 손절하는데 전역까지 한 마당에 얘를 책임질 이유가 하나도 없잖아요. 근데 나는 뭐예요? 나는 평생을 그 고통을 가, 바, 가지고 인생을 살아야 되는 거죠. 이거는 엄청난 폐해가 있는 거예요. 엄청난 침해죠. 내 인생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군대에서 그런 일이 났을 때요, 잘 대처하셔야 돼요. 그러려면 뭐예요? 내 권리가 뭔지, 내 의무가 뭔지 정확히 아셔야 됩니다.
여러분은 군대에 가서 가해자가 될 수도 있고 피해자가 될 수도 있어요. 굉장, 굉장한 위험이 도사리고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아셔야 돼요. 그걸 몰라서, 몰라서 정말 호미로 막을 걸 가래로 막아야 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근데 이미 뭐예요? 때는 늦었다. 이미 때는 늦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이 제발 군에서 안전하게, 안전하게 군생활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예비 군인학교를 설립했습니다. 지금 현역 입영 준비 중이거나 아니면 현역병도 상관없어요. 현역 복무 중인 병사, 그 부모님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이에요. 그러니까 사고가 나기 전에 미리미리 아셔야 돼요. 왜? 군대는 뭐라고요? 군대는 게임의 룰이 바뀌는 곳이에요. 내가 민간인, 오죽하면 대한민국 국민은 두 개로 구성되죠. 뭐예요? 군인과 민간인이에요. 왜 이런 말이 나오겠습니까? 법이 다르기 때문이에요. 군인에게 적용되는 법은 다릅니다. 그래서 그걸 모르고, 그러니까 다른 세계로 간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게임을 할 때도요. 게임을 할 때도 어떻게 돼요? 공략집을 보잖아요. 그 게임에 적용되는 룰이 있잖아요. 그거를 공부를 하는데, 심지어 게임도 내가 군이라는, 이거는 전쟁을 대비한 집단입니다. 조직 중에서도 가장 보수적이고 가장 공격적인 집단에 들어가는데 아무런 대비도 없이 가요. 간부가 나를 지켜주, 지켜주나요? 누가 나를 지켜주죠? 내가 모르는데? 아무도 지켜주지 않습니다. 결국 여러분의 건강과 안전은 여러분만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알려주는 그런 교육이에요. 그러니까 예비 군인학교, 군인들을 위한 학교인 겁니다. 예비 군인학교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네이버 카페 아는 변호사에 치시면 예비 군인학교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거기에 오시면 제가 자세한 내용을 올려놓을 거고, 거, 거기를 통해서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신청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많이 들으시길 바랍니다. 자, 군대를 한번 볼까요? 군대, 이거는 제가요, 이거는 제가 군에 있으면서 그런 안타까운 사연들 있잖아요. 사례, 사건, 사고 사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거를 너무 진짜 답답한 마음에 제가 이걸 책으로 낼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정리만 하면 되는 상황인데, 근데 이제 여기에 있는 것들을 추려서 교육을 하는 겁니다. 군에서 진짜 필요한 교육. 군에서 하는 교육은요, 어용 교육하고는 다릅니다, 여러분. 완전 다릅니다. 군대가 진짜 어떤 곳인지 알려드릴 거예요. 어, 보면은, 하나 보면요, 여기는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다루, 다루고요. 왜 신고를 안 하는지, 그런 이유가 무엇인지, 내부 고발자의 최후 그런 것도 있고, 여군도 있고요. 성범죄, 동성애도 있고요. 강제추행, 뭐 사건, 사고들은 특히 이제 아픈 거, 군에서 아픈데 어떻게 할 건지 그런 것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런데도 사고가 발생했어. 내가 이렇게 주의를 했는데도 사고가 발생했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구체적인 행동 수칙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립니다. 한번 볼까요? 군인 하면요, 여러분 군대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뭐예요? 뭐가 떠오르나요? 요즘 군대 좋아졌다고 하는데 뭐가 떠오르는지 볼게요.
이건 이천십팔 년에 조사한 거예요. 자, 수사 은폐, 엄격한 조직 문화, 견제 세력 부존재, 지휘권 킹 왕짱, 병영 부조리, 병사들에 대해서 지나치게 강압적, 폭언, 가혹행위 여전히 존재, 병사에 대한 자연스러운 하대, 제식구 감싸기, 비리, 폐쇄성, 나태, 군대 가면 인생 낭비, 자살, 구타, 의문사, 총기사고, 갑질, 성희롱, 은폐, 똥군기, 희생 강요, 뭐 이렇게 나와요. 두발 억압, 직권 남용. 아직도 군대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 이런 겁니다. 이건 왜 그렇겠어요? 군대가 이렇기 때문인 거죠. 자, 우리 군을 뭐 제가 욕하고 싶은 마음은 아니, 그러고, 그러자는 게 아니라, 자, 군대는 이래. 군대라는 건 이렇게 존재해요. 그리고 이런 룰이 적용이 돼. 그러면은 군대에 가는 우리가 어떤 자세로 그 복무 기간 동안 안전하고 건강하게 군 생활을 할 것이냐, 그런 문제에 초점을 맞추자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의 교육을 할 거예요. 제가 이제 상담을 하다 보면요, 아이가 군대에 갔는데 잘 모르잖아요. 뭐 성년이 됐긴 하지만 조직 생활이 뭔지도 모르는데 그냥 공부만 하다가 학생인 상태에서 군에 갔어. 근데 그 완전 철저한 계급사회의 조직 문화에서 어떤 대처 능력이 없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 근데 만약에 사건 사고까지 연루가 돼, 피해자가 돼, 가해자가 돼, 그러면 완전 인생에 엄청난 타격을 받는 거예요. 회복이 불가능할 정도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들은 동동 구르죠. 밖에 있는데 아들을 통해서는 자세한 내용을 모르겠어. 근데 물어봐야 되는데 누구한테 뭘 물어봐야 되는지조차 모르는 거예요. 행보관? 행보관인가? 주임원사한테 물어봐야 되나? 중대장? 아, 대대장? 연대장 누구야? 누구한테 얘기를 해야 돼? 그래 전화통화를 했어. 그럼 뭘 물어봐야 되느냐? 뭘 증거로 남겨야 되느냐? 여러분, 이럴 때 간부를 믿으면 돼요? 아무도 믿으면 안 돼요. 여러분, 아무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진짜. 그래야지 사건을 해결할 수 있어요. 뭐 사례를 몇 가지 말씀드리면요, 이런 것들 있죠. 우리 아들이 피해자인데 중대장이 못 믿겠다고 가해자만 감싸는 거예요. 이거는 아들이 피해자인데 굉장히 심하게 맞았어요. 머리도 맞고 그랬는데 아들은 얘기를 안 하죠. 아들은 집에 와서 얘기를 안 해. 근데 사, 피해자로서 신고를 했는데 오히려 얘가 더 왕따를 당하는 거예요. 신고했다고. 그리고 중대장도 얘를 안, 얘 말을 안 믿어. 네 말 못 믿겠대. 그리고 가해자는 버젓이 같은 공간에서 생활하고 있어. 그, 그런 경우도 많아요. 어떻게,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해야 돼요? 걱정이죠. 아무런 처벌도 받고 있지 않아, 가해자가. 물론 이제 수사가 진행 중이겠지만 그 전에 이 차 피해가 계속 발생할 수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 내 아들이 노출되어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는 거죠. 그래서 걱정인 아버지. 그리고 아들이 인상이 험악한 편이야. 근데 대대장이 그걸 가지고 불만 있냐고. 그래서 결국 상가 모욕으로 엮어요. 그래서 영창을 보냈어요.
이 말이 돼요? 부당하죠. 너무 부당하잖아요. 그리고 이 부모님이 걱정하는 건 뭐냐면 아들이 처음으로 조직 생활을 했는데 그런 부당함에 꺾이잖아요. 그랬을 때 앞으로 사회에 나갔을 때 제대로 사회생활을 할 수 있을까? 조직 생활을 할 수 있을까? 이런 경험이, 안 좋은 경험이? 그런 것들. 그런 걸로 걱정하는 어머니. 사고가 났는데 얘가 이걸 문제 삼으면 앞으로 팔 개월이나 군 생활이 남았어. 간부들이 싫어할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걸 참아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걱정인 거예요. 이렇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걱정에 휩싸여 있는 거죠. 그리고 가해자가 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어떤 경우는 군 정신병원 치료 기록을 막 만드는 거예요. 어떤 의도를 가지고. 그런 경우도 굉장히, 제가 뭐 사, 자세하게 말씀드리기는 곤란하지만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한 번 일이, 일이 벌어지잖아요? 그럼 이거는 장난이 아니에요. 아, 뭐 모르고 그랬어요. 잘못했어요. 다시는 안 그럴게요. 되나요? 안 통합니다. 이제는 절차가 진행이 돼버리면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 교육의 목적은요, 이런 일이 발생하기 전에 아니면 그 초기 단계에서 잘 대응을 하자는 거에 있는 겁니다. 결국 뭐예요? 안전하고 몸과 정신이 안전하고 건강하게 제대하는 게 목적인 교육입니다. 십사 년 동안 군 생활을 한, 예, 군 법무관으로서 육군에서 생활을 하면서 다루었던 수많은 사건 사고를 위주로 여러분에게 반드시 알아야 되는 기본적인 최소한 이건 알아야 된다라는 교육을 합니다. 예비 군인학교라고 명명을 했고요. 군대 가는 학생들이라면요, 그리고 그 부모님이라면은 반드시 들으십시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이 교육의 목적은 뭐예요? 안전하고 건강하게 군 생활을 마치는 거예요. 뭐 군에 있을 동안 뭐 자기 개발을 하고 그 시간을 어떻게 잘 활용하고 그게 아닙니다. 그거는 각자 할 일이죠. 뭐예요? 이거는 안전하고 건강하게 군을 전역하는 거에 목적이 있는 거예요.